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몇 가지 흥미로운 소식이 있어서 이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더리움 디앱 서비스 개발 업체가 이제 업계 불황으로 이십오 퍼센트 감원 및 그 감봉에 들어갔다고 하네요. 어, 이제 업계 불황 영향으로 해가지고 어, 스테이터스라는 이제 디앱 서비스 개발 업체가 업계 불황 영향으로 이제 직원을 이십오 퍼센트 감원 및 감봉을 했다고 하네요. 이제 당분간 앱 서비스 개발 및 핵심 인프라 구축에 예산 사용을 집중할 계획이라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이제 이 스테이터스는 이더리움 이 점 영 버전 팔 대 주요 개발 업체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을 바탕으로 개발된 탈중앙화 앱, 어, 대상 브라우저, 메신저 등 개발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 업계 암호화폐 시장이 전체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네, 스팀도 그렇고 뭐 이더리움도 그렇고 기타 다른 이제 업체들도 그렇고 좀 많이, 음, 어, 없어지는 이런 코인들도 있고 참 이러면서 이제, 어, 전체적으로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힘들긴 한데, 예, 좀, 그러니까 걸를 건 이제 걸러졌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번 이제 좀 기나긴 하락장으로, 어, 살아남을 코인들만 좀 살아남아서, 어, 건강하게 이제 암호화폐 시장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원 및 이제 감축된, 어, 인원들, 어, 심심한 위로, 예, 말씀 전해드리면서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스위스 금융 법안 조정을 해가지고 이제 블록체인 등 신기술을 반영한다고 합니다. 네, 스위스 연방위원회 공식 홈페이지에 따르면 스위스 연방위원회가 최근 금융부가 제출한, 어, 블록체인 및 분산 장부 기술 법률 조정 보고서를 통과시켰다고 하는데요. 해당 보고서는 블록체인 등 신기술 관련 금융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서 필요한 법적 조치를 비롯해서 이제 아이씨오를 통한 돈 세탁, 테러 자금 조달 악용 방지 등 내용을 포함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참 스위스도 암호화폐나 이제 블록체인 기술들을, 어, 받아들이기 위해서 그 어떤 나라보다, 어, 좀 발빠르게 어, 하는 것 같습니다. 발빠르게 좀 움직이고 바쁘게 관심을 가지면서, 어, 법안을 매길 건 매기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좀 이런 모습들 잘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제 에이다 창업자가 이제 오늘 십팔 일 날 카르다노 버전 일 점 사 버전을 이제 출시한다고 하네요.
어, 카르다노 창업자이자 이제 최고 경영자인 이제 찰스 호킨스가 이제 십삼 일 날 트위터 계정을 통해 카르다노를 업그레이드 버전을 출시한다고 하네요. 어, 이제 이번 업데이트는 이제 카르다노 생태계 역사상 가장 중요한 업데이트라고 하고, 이제 뭐 저장 용량 확장, 주요 코드 수정, 어, 뭐 이렇게 이제 한다고 하는데, 카르다노를 완전히 분산된 자율 네트워크로 전환하기 위한 셀리 단계의 관건이라고 이제 덧붙였다고 합니다. 네, 어, 에이다를 가지고 계신, 어, 에이다 홀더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라고 봅니다. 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트론 dApp Weekly 보고서가 이번 주에 이제 티알엑스 이십 거래소를 출시한다고 하네요. 이제 본인 계정을 통해서 저스틴 선이 이제 트론 dApp Weekly 보고서를 발표를 했는데, 해당 보고서에 이번 주에 이제 트론 네트워크 내 티알씨 이십 탈중앙화 거래소가 출범을 한다고 합니다. 참 트론도 이제 보면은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는 거를 에, 알 수가 있습니다. 트론 가격이 지금 많이 하락을 했지만, 트론뿐만 아니죠. 전체적으로 많이 하락은 했지만, 어, 그래도 굉장히 열심히, 어, 노력하고 마케팅하고 일한다는 거를, 어, 저스틴 선의 이제 트위터만 가도 충분히 알 수가 있죠. 네, 아, 그래도 트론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음, 네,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뭐 이번 주에 이제 트론 네트워크 내 dApp 이십사 시간 총 거래 횟수가 이제 바-, 백사만 회로 이제 전주 대비 또 사십팔 퍼센트 또 증가했다고 하고, 이제 거래량도 이제 뭐 백오십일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하네요. 네, 트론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예, 좋은 소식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 소식입니다. 미 신용조합 컨소시엄 씨유 레저가 이제 R3 컨소시엄에 합류를 한다고 합니다. 알쓰리는 저번에 이제 제가 소개 한번 드렸죠. 알쓰리는 이번에 이제 코르다를 통해서 이제 XRP를 쓰기로 했는데, 어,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이제 비트코인 익스체인지 가이드에 따르면은 블록체인 컨소시엄 알쓰리가 공식 채널을 통해 미국 덴버 소재 신용조합 컨소시엄 씨유 레저가 알쓰리의 글로벌 블록체인 생태계 시스템에 합류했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공식적으로, 어, 합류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씨유 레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았습니다. 어, 씨유 레저 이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한국말로 치면 안 나와요. 영어로 씨유 레저를 쳐야 나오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씨유 레저는 R3 블록체인 생태계에 합류합니다 라고 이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C, 이게 씨유 레저가 이제 뭐 편의점 이름 좀 비슷하긴 한데, 그래서 뭐, 무슨, 어, 일을 하는 회사일까 이제 봤는데, 어, 그러니까 디지털 신원과 관련해 가지고 뭐 보안 이런 뭐 신원 증명 이, 이런 쪽으로 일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도 이제 제가 좀 그 리플 엑스알피의 볼륨 상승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추후에 나중에 어, 언젠가 되지 않을까 이제 한번 생각하면서 했는데, 어, 씨유 렛저가 보니까 어, 지금 당장은 이제 신원 확장이나 뭐 신원 증명이나 이런 쪽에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좀 추후에는 이제 뭐 글로벌 이제 settlement payment 이쪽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이 분야에만 이제 머무를 게 아니고 점점 커져 나가고 싶은 약간 그런 게 보여서 나중에 이제 리플 엑스알피의 어, 볼륨 상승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제가 어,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